부활주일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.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생명과 소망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. 부활란이 준비되었습니다. 예수님의 부활의 기쁜 소식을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사 년 임원훈련이 사월 이십팔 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신천 임원 및 우리 교회 집사, 권사, 장로이신 성도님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훈련의 시간을 통하여 바른 믿음과 정신으로 주를 위해 헌신하는 성광신앙 공동체의 임원이 되시기 바랍니다.
너희 영혼의 닻을 내려라. 이렇게 명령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우리 영혼에도 닻이 필요합니다. 닻을 내리는 것은 인생에서 잠시 멈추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. 멈추어 서서 항구로부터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아야 할 시간이 필요합니다. 과거를 돌아보고 점검하고 앞으로 나아갈 길들을 바라보며 새롭게 다가오는 미래를 미리 바라보면서 마땅히 항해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. 그때 여러분들이 바른 정신 가운데 영혼에 다시 중심을 잡고 있을 때 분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. 예수님을 영혼의 닻으로 삼은 사람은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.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은 우리의 영혼의 닻을 점검하고 확인하고 그 영혼의 닻을 성광교회로 안전한 항구 가운데 깊이 내리는 것입니다. 그 영혼의 닻을 깊이 내리고 믿음으로 십자가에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갈 때 여러분의 삶이 인간의 속임수나 인간의 유혹을 뛰어넘을 수 있고 세상의 풍조와 흐름 가운데서도 밀려다니거나 흔들리지 않는 튼튼하고 견고한 믿음의 집을 세워가는 인생으로 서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모두의 삶에 이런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.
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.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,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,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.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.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.